안녕하세요. 미니푸딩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친구가 이뱅을 했어요. 카스로. 그래서 제 친구 제가 대청도에서 이렇게 되게 크죠? 큰 박스에 왔습니다.
반했는 거야. 그리고
네, 한번 하나씩 하나씩 내용물 꺼내보도록 할게요.
나
일단은 컵 3컵 있고요.
커피콩 향이에 왠지 좀 사라지지 않아.
그리고 여기 이건 토핑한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.
냄새가 좋아.
원래는 여기 스틱이랑 컵이 없었어요.
되게 냄새가 좋아.
이건 다 제가 받고전에 만져봤거든요.
이거 기념품 모양인 거예요.
그래서 다 아는데 이렇게 튀김가루,
그리고 팬들이가 어색할 때 처음에 이거 착색돼서 안 입습니다.
메모지, 그리고 이쑤시개
착색돼가지고
또 있을 것 같아. 뭐야? 또 있을 것 같은데?
안 입습니다. 아예 안 입습니다.
지퍼팩,
아예 안 입고요.
솜, 화장솜,
이거는 이렇게 팬들이의 친구로서 했는데
그리고 또 지퍼팩. 왠지 또 있을 듯?
머리끝 하나, 머리핀 두 번째 층 소개해볼게.
숟가락이랑 섞을 것들. 숟가락이랑 하나하나 뭔지 모르겠네요.
이거 난 여기다가 이거를 이모지게
그리고 여기에는 미니 지퍼팩이 있는데 미니 지퍼팩도 제가 담아놓은 거예요. 또 이수 긴 꼬치, 긴 꼬치.
뭐 특이한 작당을 엮어 포니 이모께서 주신 건데 포니 이모 엄마가 준 거야. 포니 엄마는 내게 지금 잘 거든. 거꾸로 입었다.
이제 당근 물?
이렇게
물인데 당근 모양에 들어있는 물.
왠지 불편하더라고 입을 때.
그리고 작품들이래요. 이렇게 피오리 생크림이랑 허니브레드랑 샌드위치.
또 편해야지 좋은데
원래 이 작품들에 이게 있었는데요.
입을 때
토핑들이랑 그릇이 이렇게 그릇 하나가 있었는데 이렇게. 근데
핑크색 가지고 싶었는데 저의 또
여기다 작품들인데 또 오해하실까봐 제가 넣어놨고요. 다시 넣어놓을게요.
예쁘다.
얘 되게 소소하죠?
이렇게
2분 몇 분밖에 안 걸리네요. 이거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건 이건데 다른 분들 다 이렇게 하시는데 전 안 보이더라고요.
머리 지어내는 친구이지.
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달라졌죠, 뭔가가.
짠, 짜잔.
이상으로 미니푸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